이 사진은 이천십삼 년 러시아 첼랴빈스크 지역에서 새벽에 어느 한 사람이 촬영한 사진입니다. 유튜브로도 많은 그런 영상들이 공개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어, 아침에 파란 하늘에, 어, 하얀색 흰 구름띠가 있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네, 이런 커다란 폭발음이 들려서, 어, 카메라를 떨어뜨리고 도망가고 전쟁이 난 것 같은 그러한, 어, 반응을 보였습니다. 뭐 자동차 경보음도 울리고요. 굉장히 큰 폭발음, 어, 폭발이 현상이 발생해서 무려 천칠백 명 정도가 다치고 건물 육천 채나 칠천 채 정도의 유리창이 파손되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크기 한 십칠 미터 정도 되는 그전까지 알려지지 않은 소행성이 갑자기 지구에 충돌하는 사건이 발생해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이 사건을 계기로 유엔은 전 세계 차원에서 지구방위대 두 가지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에스엠피에이지, Same Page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각국의 우주청들의 국장들이나 대표들이 다 모여서 지구에 충돌할, 그리고 지구에 큰 어, 피해를 야기할 만한 소행성을 발견하게 됐을 때 우주청들의, 어, 로켓이나 탐사선들을 다 보내서 소행성을 조사하고 소행성의 실제로 궤도 변경을, 어, 준비하는 그러한 미션을 함께 논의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어, 실제로 가상의 훈련으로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행성방위학회에서는 가상의 지구 충돌 소행성을 시나리오를 잡고 실제로 현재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로켓을 가지고 효율적으로 소행성의 궤도를 비켜 지나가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와 시뮬레이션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원, 아이에이더블유엔이라고 하는 국제소행성 경보 네트워크라고 하는 조직은요, 이 소행성이 발견되고 나서 우리가 어, 계속적으로 추적 관측을 해야지 정확히 소행성이 지구를 비켜 지나가는지 혹은 충돌하더라도 태평양 정 가운데에 떨어질지 뉴욕에 떨어질지 정확한 충돌 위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소행성 관측이 필요합니다. 미국에서 처음 발견한 소행성이 미국이 아침이 되면 천문대에서 관측을 못하니 우리나라에 연락을 해서 우리나라가 또 그 소행성을 연속해서 관측하고 우리나라의 밤이 끝나면 유럽에서 이어서 소행성을 관측을 계속하는 그런 국제적인 소행성 관측 네트워크입니다. 한국천문연구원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 두 개의 우주방위대 조직에 가입을 해서 우리 지구를 지키는 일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러한 첼랴빈스크 사건이 있기 전부터 지구는 이렇게나 많은 그런 유성체, 작은 크기의 소행성의 충돌을 경험을 했습니다. 보시는 가장 위에 러시아 쪽에 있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이 앞서 설명드린 이천십삼 년 이월에 떨어진 첼랴빈스크 유성체 폭발 사건이었고요. 나머지 것들 크고 작은 크기의 소행성의 유성체의 충돌에 의한 폭발은 지구상에 어디다, 어디에서든지 지금 보시는 그림에 뭐 고위도나 저위도의 어떤 의존도도 없고, 어, 바다에 훨씬 더 많이 떨어지거나 육지에 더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어, 의존성이 없습니다. 시간적으로 이 그래프를 플롯을 해봐도 어느 특정 시기에 많이 떨어지는 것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즉, 지구는 언제라도 지구의 어디라도 소행성의 유성체의 충돌은 항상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된, 발견한 지구 근처에 존재하는 삼만 개 가까운 소행성의 궤도를 계속 앞으로 백 년 동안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단 한 개도 지구와 충돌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구와 충돌했던 그런 증거가 남아있는 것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작은 크기의 소행성은 언제라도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